안축 공격형 서브는 상대방의 리시브를 흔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서브이기도 하지만 서브로 인해서 그날 공격수의 타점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리시브를 강하게 흔들기 위해서 어떤 범실을 유도하는 것보다는 나의 몸의 밸런스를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차근차근 나의 타점을 맞히는 부분이 서브라고 생각한다고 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안축차기 공격형 서브에 있어서 코스 공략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있는 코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측 모서리 쪽 라인은 BC 라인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될 거고요. 좌측 모서리 쪽에는 AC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가운데 정중앙에 있는 센터 쪽을 C 라인이라고 구분을 지었을 때 세 가지 코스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에 대한 공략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BC 라인 쪽을 먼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C 라인 쪽을 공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대부분 족구를 배우시는 많은 분들은 상체의 회전력으로 인해서 내가 BC 라인 쪽으로 치고 싶어도 가운데 혹은 AC 라인 쪽으로 치중하는 볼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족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야말로 BC 라인 쪽으로 밀어 때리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셔야지만이 정렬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가장 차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지만 BC 라인으로 밀어내기 위해서는 자, 가운데는 왼쪽 어깨지만 BC 라인으로 밀게 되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에 정렬을 맞춰서 BC 라인을 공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 사이를 기준으로 나의 몸에 맞는 위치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있는 C라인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내 왼쪽 어깨에다가 정렬을 맞추신다고 하시면 자연스럽게 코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 어깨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 어깨에서 공 하나 정도 더 앞쪽으로 들어가 있는 볼을 차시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AC 라인의 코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격형 서브에 대해서 이론적인 설명과 실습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한세 족구 아카데미는 조금 더 유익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